지금 이 시간은 요한계시록 강해 16번째 시간으로 계시록 6장 1절에서 4절 말씀으로 첫째인 둘째인에 대해서 강해합니다. 계시록 강해 16번째 시간이지만은 계시록 6장으로는 첫 번째 시간 첫째인과 둘째인에 대해서 강해합니다. 자, 그럼 먼저 1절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어린 양이 일곱 인 중에 하나를 떼시는데 그때에 내가 들으니 네 생물 중에 하나가 우레 같은 소리를 발하여 말하되 오라 하기로. 자, 이제 인을 떼시는 그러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근데 인을 떼실 자는 이 세상에 그 누구도 없고 예수님 한 분이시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계시록 5장 5절에 보면 유대 지파의 사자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이 책과 그 인을 떼시리라. 즉 다윗의 뿌리 바로 예수님을 말하죠. 어린 양 예수. 자, 그래서 거기 보니까 우레소리 같은 소리였다. 이 말은 아주 강조하는 말이요, 중요한 말이요, 긴박하다. 또 하나의 경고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자, 2절은 내가 이에 보니 흰말이 나오는데 그 탄자가 활을 가졌고 면류관을 받고 이기고 또 이기려고 하더라 입니다. 자, 여기 보니까 첫째 인을 뗄 때 바로 흰말이 나왔다. 그래서 흰말. 자, 흰색은 거룩함과 성스러움과 승리를 의미하게 되죠. 계시록 20장 11절에 보면 바로 하나님의 보좌가 나오는데 거기에 흰 보좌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지막에 그 보좌 심판을 백보좌 심판 이렇게 말하죠. 또 계시록 2장 17절에 보면 버가모 교회에서 이기는 자에게는 그렇게 말합니다. 이기는 자에게 주시는 것이 바로 감추었던 만나와 흰돌을 줄 터인데 그 이긴 자가 받는 돌이 흰돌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계시록 3장 4절에 보면 사데 교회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그 몇 명이 있다 그랬어요. 자, 그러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살았다는 이름 가지고 죽은 그러한 신앙이었는데 그 중에서도 옷을 더럽히지 않았다. 그 말은 시대의 풍조에 쫓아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쫓아간 자들을 의미하게 되죠. 그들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라, 즉 주님과 함께 다니리라. 바로 이긴 자에게 또 뭐냐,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세속에 물들지 아니한 자에게 주시는 옷이 흰돌이요 흰옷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또 흰말 탄 자가 여기 나오는데 탄 자가 누구일까? 이것이 참 계시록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흰말을 탄 자, 흰말을 탔으니까 예수 그리스도다. 그렇지 않으면 적그리스도냐? 우리가 여기서 근데 이것을 잘 살펴봐야 돼요. 그 탄 자가 무엇을 가졌냐, 또 무슨 면류관을 썼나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자세히 살펴보면서 우리가 여기에서 오류를 범하면 결코 안 될 것입니다. 자, 그러면 먼저 그가 가진 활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활. 자, 말탄 자의 무기가 여기 활이었어요. 근데 그 활은 보면 악한 자의 무기로 성경에 표현이 됩니다. 예레미야 6장 23절에 보면 그들은 활과 창을 가졌고, 여기서 그들은 이스라엘을 치르는 북방군대를 의미하는데 활과 창을 가졌다 이렇게 말해요. 잔인하여 자비가 없으며 그 목소리는 바다가 흉흉한 같은지라. 활을 가졌다 이렇게 말해. 또 예레미야 49장 35절에 보면 나 만군의 여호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되는 활을 꺾을 것이요. 엘람의 힘이 되는 그 활. 그 말은 뭐냐면 이스라엘의 적대 국가죠. 그런 자의 무기가 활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또 악한 자의 무기가 활이라고 에베소 6장 16절에 말해요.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어라 하면서 말씀하시기를, 자, 너희 모든 것 위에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이로써 능히 악한 자의 모든 화전을 소멸하고, 악한 자의 화전, 그 악한 자의 화살, 불화살을 말하는 거예요. 불화살을 막아라, 그런 말입니다. 또 이 활은 속이는 것을 말해요. 속이는. 성경에 보면은 호세아 7장 16절에 보면 저희가 돌아오나 높으신 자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속이는 활 이렇게 말해. 시편 78편 57절에도 보면 저희 열조같이 배반하고 괴사를 행하여 속이는 활같이 빛가서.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듯 회개하는 듯 했지만 속이는 활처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활은 악한 자의 무기요 속임, 거짓을 의미하게 됩니다. 자, 또 예수님은 무슨 무기를 가졌죠? 예수님은 이한검, 날카로운 검을 가지셨다 이렇게 말해요. 예레미야 <clears throat> 계시록 1장 16절에도 보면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 검이 나오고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치는 것 같더라. 자, 예수님의 입에서는 즉 검, 날칸 날선 검이 좌우에 날선 검, 즉 좌우에 날선 말씀이 나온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계시록 19장 15절에 보면 그 입에서 이한검이 나오니 그것으로 만국을 치겠고, 그러니까 하나님 예수님의 그것은 검으로 치신다, 즉 말씀으로 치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활은 속이는 것이요 거짓이다, 또 악한 자의 무기다. 그러면 이제 대충 이 흰말 탄 자가 누군가 감이 가지요. 이제 좀 더 자세히 나중에 가면 정확히 드러날 수 있는 것입니다. 또 그가 면류관을 썼다 이렇게 하면 면류관을 썼는데 그 면류관이 진짜인가 아닌가 봐야 돼요. 자, 여기서 쓴 면류관은 스테파노스인데, 스테파노스는 경기에서 승리한 자가 쓰는 화관입니다. 또 디아데마는 왕의 면류관이에요. 그래서 여기 흰말 탄 자가 쓴 면류관은 스테파노스이고, 계시록 19장 12절에 백마 탄 자가, 그것도 흰말 똑같죠. 근데 이 백마 탄 자가 쓴 면류관은 디아데마입니다. 그러니까 계시록 19장에 나오는 백마 탄 자는 예수님을 의미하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면류관이 달라요. 예수님이 쓰시는 면류관은 그냥 잠깐 경기에서 승리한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바로 왕관이시죠. 그래서 이 계시록 6장의 흰말 탄 자가 쓴 것은 경기에서 이기고 쓰는 스테파노스 승리자의 화관이다. 이제 감이 조금씩 오시나요? 예. 또 이기고 이기려고 한다 그랬어요. 근데 여기서는 뭐냐, 사단 적그리스도는 옛날에 옛 뱀으로 등장해서 아담을 이겼어요. 선악과를 먹지 말라 하는데 그걸 먹이게 함으로써 세상 것을 빼앗는 그러한, 이겨서 바로 무엇이 되죠? 세상의 임금, 세상의 신이 됩니다. 근데 마지막 때는 뭐냐? 하나님까지 이기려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까지. 그래서 이기려고 이기려고 한다. 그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것이죠. 자, 예수님은 그러면 어떠신지요? 이미 승리하신 분입니다. 예수님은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승리하셨어요. 요한복음 16장 33절에 보면 세상에서는 너희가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예수님은 이기셨지 이기려고 하지 않아요. 또 계시록 5장 5절에 보면 다윗의 뿌리가 이기었으니, 즉 예수님은 이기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기셔서 심판의 주로 오시지 이기려고 오시는 것이 아닌 것이죠. 지금 예수님은 또 뭐 하고 계시죠? 첫째인, 둘째인, 인을 떼고 계시야. 그러니까 흰말 탄 자는 누굴까? 우리가 생각해 보면 적그리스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말의 색깔만을 보고 판단하면 오류를 범할 수 있어요. 양의 탈을 쓴 이리다. 응? 자, 양의 탈을 쓴 이리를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 3절을 봅니다. 3절. 그건 둘째 인을 뗄 때죠. 둘째 생물이 말합니다. 자, 붉은 말이 나오더라. 그래서 붉은 말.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그랬어요. 근데 둘째 인을 뗄 때 붉은 말이 나왔어요. 자, 붉은 색은 혈기, 피, 살기 이러한 걸 의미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붉은 사상, 붉은 주의는 공산주의를 말해서 온 세상에서도 우리가 보면은 이 공산국가들은 붉은 깃발을 드는 걸 알 수 있어요. 또한 그들은 정말 평등을 말하나 극소수의 사람들은 극치의 사치를 또한 초호화판의 삶을 살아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또 성경에 나오는 에서가 보면 에서는 에돔이죠. 그 북다야, 북다. 그래서 또 팥죽 한 그릇에 자기의 장자권을 파는 유물주의, 물질을 우선시하는 그러한 사상을 말합니다. 또 우리가 이게 삼국지 같은 거에 보면 적토마, 여포가 타던 적토마가 나오죠. 그 적토마는 아주 하루에 천리를 달리는 전쟁에 능한 말로 유명한 것을 알 수 있어요. 붉은 것은 바로 오늘날의 그 악의 적그리스도의 사상을 의미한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또 탄자가 허락을 받아, 탄자가 허락을 받아. 허락은 바로 누군가의 바로 승낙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모든 전쟁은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일어나지 않습니다. 사무엘상 17장 47절에 보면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이렇게 말해요. 그러니까 전쟁은 하나님의 허락 속에서만 일어나요. 그래서 그들이 뭐냐, 화평을 지하는 거예요. 전쟁이 일어나면 화평이 없어지죠. 사람이 죽지요. 또 큰 칼은 학살을 말해. 그러니까 많은 사람이 죽는 거예요. 화평을 제하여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 이것은 전쟁에 의한 많은 사람의 죽음을 의미하게 됩니다. 전쟁은 또한 뭐냐, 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로 사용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허락 속에 일어나는 거죠. 사사기 6장 1절에 보면 이스라엘 자손이 또 여호와의 목전에 악을 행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7년 동안 미디안 손에 붙이시니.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악을 행할 때마다 하나님을 버리고 우상을 섬길 때에 바로 이방인들을 들어서 그들을 심판하셨어요. 또한 뭐냐? 두 번째로 전쟁은 하나님의 사람들을 연단하는 도구로 사용합니다. 사사기 3장 1절에 여호와께서 가나안 전쟁을 알지 못하는 이스라엘을 시험하려 하시며, 이스라엘, 즉 오늘날 성도를 시험하기 위해서 바로 하나님이 전쟁을 허락하시는 것을 볼 수 있어요. 자, 우리가 이러한 것을 보면서 우리는 뭐냐? 이 하나님의 허락 속에서만 어떠한 큰 전쟁 같은 것이 일어나는 것을 알고, 우리는 더욱더 하나님을 신뢰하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자가 될 때 모든 전쟁이라는 환난 속에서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알고 더욱 믿음의 사람 되기를 원합니다. 또 여기서 특별히 중요한 것은 바로 흰 말 탄 자가 누굴까 하는 것이죠. 아직까지도 많은 사람들이 이것을 그리스도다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있는데, 우리는 앞으로 더 나아가서 이제 다음 편에는 왜 그가 적그리스도인가를 더 정확히 지금 여기 계시록 6장에서 분명히 밝히고 있어요. 근데 그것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우리가 더욱더 정말 성경을 자세히 보고 읽는 자가 되어 깨닫는 자가 되어 확실하게 알 수 있는 자가 되려 원해요. 모든 문제 해결의 답은 다 성경 속에서 찾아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말씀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